진짜 잘하긴 하는데 얘를 존 잘한다고 하고 데리고 와. 꼭. 그러니까 까보면은 뭐 맹고와 맹고와 그러는 거야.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 맨유에서 그 정도로 무슨 돈을 주고 무슨 말도 안 되게 그렇게 데리고 오니까 당연히 그 거품이 원래 껴있는 선수인데, 그러니까 맨유가 존나 문제라니까. 그게 존나 껴있는데 그냥 어 이렇게 잘하는 건 맞아. 잘하는데 잘하는 선수인데 얘를 존나 잘한.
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뭐냐 어제 경기 끝나고 일단은 다 찾아보고 뭐냐 그 팀도 다 찾아보고 손흥민 선수 어디 있는지 싹 다 찾아가지고 겨우겨우 찾은 거거든요.
감사합니다.
손흥민 선수 파리 생제르맹에 있더라고요. 네, 그것도 찾아보고 했는데 찾으면서 이제 저도 이제 이제 저의 미래를 좀 고민을 좀 했습니다. 미래를 좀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일단 지금 주어진 챔스, 챔스랑 리그가 일단은 가장 최우선이고, 이거를 다 끝낸 이후에 과연 저의 거취는, 저의 거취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면서 어제 좀 잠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좀 잠이 안 오더라고요, 어제. 그러니까 어제 좀, 좀 잠을 설쳤어. 솔직히 말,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이번에 끝나면은 내 거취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아가지고. 근데 그게 나는 개인적으로 아스날이 계속 있으면은, 아스날이 계속 있으면은 도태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도태될 것 같아. 여기서 다 잃었잖아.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니까 뭐, 뭐, 얘, 마, 마, 만약에 우승을 못 하더라도, 챔스 우승을 못 하더라도, 뭐랄까, 새로운 공기, 새로운 그런 뭔가 환경, 이런 데서 한번 게임을 한번 뛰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좀 그래도 아직 좀 폼이 좋을 때. 그래서 좀 고민을 좀 해봤는데, 여러분들의 의견도 좀 제가 좀 취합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의 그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같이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일단 라리가를 가고 싶은데 라리가에서 안 받아주니까 문제야. 문제가 뭐냐면 라리가에서 안 받아줘. 일단 파리는 절대 안 가. 파리 지역 절대 안 가. 리그 자체가 심노잼이야. 리그 자체가 심노잼이야. 이피엘 다 거부당하고 라리가 바르샤 꼬마 거부당했는데 지단 형이 받아줬다고. 꼬마? 에이티 마드리드? 일단 무조건 라리가 아니면 이피엘이 있을 거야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라리가 아니면 이피엘에 있어야 된다고 봐. 맹구는 맹구는 안 간다. 개인적으로 맹구는 안 가. 좀 안타깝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안 가겠습니다. 저는 좀, 저는 중심이 되고 싶어요. 아니 걔 누구야? 야, 그 아약스 수비수 있잖아. 아약스 어린애 수비수. 걔도 맨유, 맨유 안 간다더만. 개웃기더만. 걔도 유벤투스 갔더만. 맨유에서 제일 적극적으로 가자고 어필했는데 맨유 안 가고 끄지라고 유벤 갔더만. 호나, 호날두 때문에, 호날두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 맞지? 날두, 호날두 영향 큰 거, 큰 것 같은데. 돈도, 그러니까 돈도 많이 주고. 근데 돈 생각하면 솔직히 그 나이에 내가 봤을 때 돈이 우선 아니었을 거야, 분명히. 그러니까 돈에 뭐 예를 들어서 맨유가 백억 더 준다 해가지고 맨유, 그러니까 돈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나이 때는 그런 게 더 커.
아니 걔네, 걔네들 그 정도 되면은 그 정도 되면은 무슨 마인드냐면 뭐 돈 조금 더 벌고 이거 나중에 내가 더 벌 수 있다는 마인드야. 실력이 자신 있기 때문에. 델리흐튼가 걔 맞아. 그런 애들은 나중에도 돈 충분히 내가 내 클래스면은 돈 무조건 벌 수 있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 돈 때문에 맨유 가고 그런 그런 포지션이 아니라니까. 그런 애들은 무슨 뭐 챔스 우승 뭐 아니면은 뭐 그런 커리어나 이런 거를 더 크게 여긴지. 그 나이에 그 정도 그 퀄리티 선수들은 무조건이야 진짜로. 웬만하면 그래. 어리고 실력 있고 그런 자신감 있는 선수들은 대부분 그런 게 우선이에요. 그런 게 당장 뭐 주급 많이 준다 해가지고 거기에 혹하고 그런 선수는 잘 없어. 진짜 실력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. 그러니까 결국에 최종 목적지가 바르샤, 바르샤겠지. 바르샤 가고 싶어 하겠지. 라, 저 뭐냐 세리 갔다가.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 위에 갔다가 좀 꺾일 때쯤에는 그때도 충분히 맨유에서 제안이 와. 충분히 전성기 갔다가 꺾일 때 충분히 주급 많이 준다고 맨유에서 오라 그래. 그럴 때 가면 돼. 지금 갈 필요 없다 이 얘기지 내 말은. 진짜라니까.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왜 그렇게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어. 팀 그 누구야, 그 윗대가리 누구야, 제, 제일 윗대가리 그 에, 에드워드인가? 맨유에 누구 이름 뭐죠? 구단 운영하는 게 오드워드인가 그래. 우드워드. 와 진짜 씨. 하여튼 진짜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뒷담화일 수도 있고 뭐냐 그럴 수 있는데 진짜 그 뭐 좀 알지도 못하고 그냥 그런 애들이 그 윗선에 있으면은 그렇게 된다니까 진짜로. 그러니까 바뀌어야 돼. 그런 사람들부터 싹 다 바뀌어야 돼 완전히. 돈은 잘 번다고? 돈은 잘 벌어도 돈 잘 벌면은 뭐 돈 잘 버는 거는 뭐 장점이긴 하지. 그건 이제 어느 정도 그 그게 맞춰줘야지. 사람들 팬들이 있는데 팬들이 원하고 뭔가 그런 게 있는데 그거 맞춰줘야지. 나는 개인적으로 저도 원래 맨유 좋아했거든요. 진짜 저도 매- 옛날에 맨유 좋아했어. 맨유 팬이었는데 서서히 나는 솔직히 말하면 서서히 탈맹했어 진짜로. 너무 구단 운영하는 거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존나 별로야. 뭔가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. 어 축구도 맞아. 재미도 없어졌고. 맞아 맞아. 축구 재미도 없어졌고. 옛날에 진짜 루니 호날두 있었을 때가 진짜 개 재밌었는데 축구. 와 그때가 진짜 맨유 축구 진짜 개, 지- 진짜 재밌었어. 퍼거슨 있었을 때까지만 진짜. 아 여기 매, 그 맨유 팬 여러분들 계신 계시나요? 근데 뭐 어차피 뭐 다 팩트인데 뭐 할 뭐 뭐라 할 말 없잖아. 막말로 다 팩트잖아. 씨발 무슨 알렉시스 산체스 주급이 진짜 그건 내가 봤을 때 축구 역사에 남을 남을 그거야 진짜로. 맞지? 잘하는 거 인정하는데 나도 바르샤 있, 있고 막 해가지고 활약할 때 메시 옆에서 있을 때 어? 즐라탄 있고 할 때 잘하는 건 아는데 포그바 버려야 되는데 포그바는 붙잡고 안 잡고 맞지? 아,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팀, 팀 좆됐잖아. 베일 오나? 베일 와요? 아니 포그바도 거품이라니까. 포그바도 거품이야. 잘하는 건 맞는데 거품이라니까. 잘하는 건 나도 인정해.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짜 거품 존나 껴있어. 맹구가 하면 다 맹구화 된다고 그러는데 진짜 내가 봤을 때 그게 이, 그게 진짜 팩트가 뭔지 알아? 진짜 잘하긴 해. 잘하긴 하는데 맨유에서 막 진짜 잘하긴 하는데 얘를 존나 잘한다고 하고 데리고 와. 꼭. 그러니까 까보면은 뭐 맹구와 맹구와 그러는 거야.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 맨유에서 그 정도로 무슨 돈을 존나 주고 무슨 말도 안 되게 그렇게 데리고 오니까 당연히 그 거품이 원래 껴있는 선수인데, 그러니까 맨유가 존나 문제라니까. 그게 존나 거품이 껴있는데 그냥 어 이렇게 잘하는 건 맞아. 잘하는데 잘하는 선수인데 얘를 존나 잘한다고 해가지고 막 데리고 오니까, 그러니까 맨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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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구 맹구 그러는 거지. 맹, 맹구와 맹구와 이런 이 얘기지. 맨유 팬인 것 같다고? 아니 나도 좋아해서 그래. 난 맨유 좀 좋아하는데 존나 꼴보기 싫어서 그래. 하는 짓이 존나 꼴보기 싫어서 그래. 답답하고 그냥 그냥 진짜로 여러분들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? 그냥 보면은 답답해. 그냥 공 차는 거 그냥 깨, 그 뭐냐 리그 할 때도 맨유 경기 보잖아. 그냥 답답해. 그냥 가슴이 답답해서 그냥 안 봐. 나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로 다른 팀들 경기랑 느낌이 달라. 맨시티는 아니 맨시티는 존나 시원시원해 진짜로. 난 맨시티 진짜 좀, 좀 멋있는 것 같아. 난 개인적으로 맨시티는 난 개인적으로 팀 자체가 뭐 좀 멋있어 진짜. 그래서 더 비교돼서 더 멋있고 더 약간 답답해 그런 게 있어. 같은 맨, 맨, 맨체스터 맨시티는 존나 멋있어 솔직히 말하면. 부정할 수가 없어. 존나 축구도 진짜 재밌게 잘하고 맨시티 경기 보면은 재밌잖아 진짜로. 공도 진짜 막 그래 예쁘게 차고 간결하고 부정할 수가 없다니까 잘하는 거를 맨시티는. 그리고 감독도 개간지잖아 알지? 감독이 뭐 축구 잘하는 걸로만 간지가 아니라 그냥 외적으로도 개간지잖아. 말하는 것도 그렇고 존나 멋있다니까. 난 감독 중에서 진짜 펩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존나 안 찌질해 보이잖아 약간. 아 클롭도 죽이지. 옛날에 무슨 뭐 본프레레 뭐 이런 사람들 봐봐. 감독이 얼마나 찌질하냐. 나는 그런 건 좀 아니라고 봐. 감독이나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. 뭐 경기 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아가리 존나 털고. <laughs> 아 진짜 감독이면은 그런 게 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저는. 물론 뭐 전술 뭐 그런 것도 축구적인 것도 중요하긴 한데 슈틸리케도 마찬가지지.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감독, 감독하면은 저 잘할 자신 있어요. 뭐 무, 무슨 감독이든 간에 뭐 e스포츠에서 어떤 종목이든 감독을 하면은 난 진짜 잘할 자신 있어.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있어. 난 진짜로 진짜 잘할 수 있어. 저 롤, 아, 롤 감독이 아니라 어떤 감독이든 간에. 제가 일단 리그 이거 뭐냐 하고 은퇴한 다음에 감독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. 마스터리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감독할 거예요. 은퇴하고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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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터리그 감독.